2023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덕후 여러분, 새해 다짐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올해는 더욱 부지런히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이야기거리가 많이 많이 쌓여가는 시간으로 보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2023년 첫 번째 덕후다락방 시작하겠습니다. 1940년대 말에는 전 세계적으로 이념 갈등이 시작된 시기입니다. 미국은 철저하게 민주주의를 표방하고 있었고요. 한때 미국과 연합해서 전쟁을 승리했던 소련은 사회주의 대표적인 연맹국가였죠. 이렇게 이념 전쟁이 팽팽했을 때 미국 내에서도 공산주의 색출에 열을 올렸는데요. 조금이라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공산주의자로 신문을 받았을 정도입니다. 월트 디즈니 영화도 조사 대상이었고 월트 디즈니를 포함하여 스튜디오 직원 39명도 소환이 되었다고 해요. 동시에 월트 디즈니 스튜디오의 어려움도 이어졌었다 볼 수 있죠. 이 시기에 제작된 오늘의 첫 번째 영화는 1948년 7월 9일에 개봉한 플루토 영화 플루토의 소시지입니다. 플루토. 심부름을 잘 수행해요. 심부름을 좋아해요. 소시지 러버. 플루토는 포기하지 않아요. 미키는 나를 좋아해. 미키마우스. 상냥한 남자. 플루토를 잘 훈련시키는 남자. 플루토를 믿는 남자. 잘 챙겨주는 따뜻한 남자. 생일 이벤트를 즐기는 남자. 불독 부치. 깡패 비주얼. 소시지 덕후. 플루토 따위 한 주먹이다. 프로 점플러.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닥스훈트 디나. 초미녀. 플루토의 그녀. 플루토의 상상으로만 등장. 플루토가 선물 주고 싶은 그녀. 플루토의 모든 것을 받을 그녀. 플루토의 소시지 내용 한 줄 요약입니다. 잠자다 미키마우스의 심부름으로 소시지를 사러 간 플루토는 소시지를 노리는 불독 부치의 지독한 방해에도 불구하고 미키에게 가져다 주기 위해 사수를 하는데 이 소시지는 사실 부치의 생일 선물이었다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영화는 1948년 12월 3일에 개봉한 미키마우스 영화 미키와 장난꾸러기 물개입니다.
미키마우스. 아웃도어를 즐기는 아마도 E겠지? 물개를 사랑하는 남자. 사랑하는 물개를 위해 생선도 준비하는 남자. 평화주의자. 사랑이 넘치는 남자. 플루토. 미키마우스와 항상 함께이지만 물개공원은 같이 못 갔다. 미키마우스를 언제나 반겨줘. 미키도 반갑지만 도시락 바구니가 더 반가워. 난 겁이 없어. 단지 좀 짖는 소리와 동작이 요란스러울 뿐이지. 질투쟁이. 물개 솔티. 장난꾸러기. 호기심 풀. 미키와 한 욕조에서 씻는 사이. 물이 너무 좋아요. 인싸 물개. 물개들. 물고기 주는 사람 좋은 사람. 물고기 주세요. 우리는 갇혀 있는 것이 아니다. 즐거운 곳은 어디든 간다. 인싸 팔로워들. 미키와 장난꾸러기 물개 내용 한 줄 요약입니다. 물개 구경을 하러 왔던 미키의 도시락 바구니에 몰래 숨어서 미키의 집까지 따라온 아기 물개가 여기가 물놀이 맛집이라며 공원에 있던 물개 모두를 미키의 집으로 데려와 파티를 즐긴다는 내용입니다. 세 번째 영화는 1949년 3월 4일에 개봉한 플루토 영화 소포야 꼼짝마입니다. 플루토. 심부름을 좋아해요. 우편물 심부름도 당연히 좋아해요. 난 결코 겁이 없지만 이번에도 단지 소리와 동작이 요란스러울 뿐이다. 귀여운 건 못 참지. 항상 격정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플루토. 거북이. My way. 겁나지만 몸이 빨리 안 움직이네. 물은 포기 못하지. 소포 상자에 실려왔지만 다시 그곳에 들어갈 순 없어. 츤데레. 소포야 꼼짝마 내용 한 줄 요약입니다. 미키에게 온 우편물과 소포를 집에 가져가려고 하는 길에 이상한 소포를 만나면서 우여곡절을 겪는 내용입니다. 네 번째 영화는 1949년 4월 29일에 개봉한 플루토 영화 스웨터가 싫어요입니다. 미니마우스. 뜨개질하는 여자. 반려동물 옷 정도는 쉽게 뜨는 여자. 플루토가 싫어해도 옷은 입혀주는 여자. 줬던 선물이 망가지면 눈물을 흘리는 진심인 여자. 힘센 여자. 플루토. 낮잠을 즐겨요. 스웨터를 몸서리치게 싫어해요. 미니에게 힘으로는 안 돼요. 피가로가 얄밉다. 동네 창피해요. 피가로. 영악함. 사실 제일 얄미움. 플루토 찾기 대가. 스웨터의 진짜 주인. 사실 피가로도 스웨터는 핵 싫다. 불독 부치. 플루토는 껌이지. 플루토 녀석 너무 웃긴데. 동네 일장인가? 항상 무리를 지어 다니나 봄. 이웃. 스웨터가 싫어요. 내용 한 줄 요약입니다.
미니마우스가 플루토에게 짜준 스웨터를 강제로 입은 플루토는 어떻게든 스웨터를 벗어나고 싶어하다 저절로 벗을 수밖에 없게 된 내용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영화는 1949년 6월 3일에 개봉한 플루토 영화 겨울 준비입니다. 도널드 덕, 농부 도널드가 심는 씨앗은 도토리. 날 방해하는 너희들을 혼내줄까? 하지만 귀여운 걸 어쩐다. 칩과 데일 나랑 놀아줘. 칩과 데일, 부지런한 월동 준비. 넌 계획이 다 있구나. 똑똑한 녀석과 어리버리한 녀석. 내가 살기 위해서라면 도둑질도 불사한다. 도널드 덕 속이기 쉽군. 겨울 준비 내용 한 줄 요약입니다. 월동 준비를 위해 도토리를 모으던 칩과 데일이 난관에 처하자 도널드 덕의 도토리를 훔치려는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5편의 단편 영화를 소개드리면서 동시에 1940년대 영화까지 소개를 모두 마쳤습니다. 다음에는 1950년의 장편 영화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건강하시고 활력 잃지 않는 하루 보내세요.
덕후들을 위한 다락방, 덕후다락방.